이게 뭐가 재밌어? 진짜 개꿀재미야. 미쳤어요, 여러분.
아직 이 재미를 모르는 사람이 있단 말이야?
진짜 사람들이랑 같이 할 수 있는 이런 재미는 드물어. 우리 길드가 말이야! top ten에 들었다 말이야!
더 해야지 더.
아, 그럼 올라가야지. 야, 다 조져버려 그냥 아주.
거북칼 다 조져버려 그냥.
조사 뿌라 그냥 아주.
조사부란 마케이씨 개까지만 할게 내가.
가자. 고마워. 아, 여러분 혹시 그거 아십니까?
그래서 멋지다 엔진아. 몰라얀.
넥슨에서
돈 줬어?
어? 뭔 소리야?
뒷광고야?
해고 당했어?
뭐라? 나 직장 같은 거 안 해 임마! 여기서 라이브 방송 들어가시는 후에 여기서 아임이라고 치면 제가 나옵니다. 후후!
멋지다 엔진아.
어, 나 아파? 이거 다음 아, 왔다! 한번 까볼까라! 따라렌 따라렌 쿵짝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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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라디라다라단.
근데 다행인 건, 정말 다행인 게 뭔지 알아? 지금 저 형이 방송 중이라 욕이 덜한 거지 방송 아니었으면 비방이었으면 난 죽었어.
아, 제발! 아, 안 떠.
이게 대성공.
나 잘라고.
아, 진짜 안 뜬. 어, 뭐 고급이다. 어, 고급 두 번이다. 어, 타임. 이러면 설마? 되나?
희귀?
되네?
아,
어? 떴네?
희귀 떴어?
내가 오늘 갑자기
희귀 떴어? 희귀 떴어?
아니, 희귀 안 떴어.
아 뭐야.
너 버프가 좋아, 딜러가 좋아?
저요?
어.
저 트롤이요.
야 트롤하면 황검이죠. 황검 하실?
헐.
씨, 무리하고 있어.
<laughs>